마조이스트?
리코 취향 공개드드.
아니야. 마조가 뭐예요? 마조히스트가 뭐예요? 맞는 거 좋아하는 사람? 그런 취향 아닌데? 그런 거! 아니 살짝 <laughs> 이거 말하면은 웃긴데 야구 동영상에서 그런
어쩐지 WWE 당하는 것도 좋아하고 동료기업으로 일부러 미션도 안 것 같기도 하고.
Development of Facade.
거 좀 싫어요.
Man, we must read different magazines.
The bastard made a fortune selling customer data to the highest bidder from Moscow to Toronto.
<laughs> 아, 좀 싫은 것 같아요. 싫어요. 이상해요.
Silver platter.
Okay, dog, chill, shit, chill.
아니 안 봐. 뭔 소리야.
I got you, man. I'll be in touch.
안 보는데 어떻게. 아니 근데 이게 잘못 눌리거나 광고 때문에 가끔 이제 눌러지면서 확인이 되잖아요?
대충 수직 맞고 그런 게 싫은지 안다는 것은 어려졌다는 것.
애니메이션 <laughs> 보다가 광고 잘못 넣어서 잘못 눌러. 아, 나 라프텔 결제했어. 왜 그래? 아니야.
한창 관심 있을 나이긴 하지.
관심 없어! 아! 관심 없어!
한국에서는 너도 뻔한데 다 막혀 있을 텐데 VPN 써서 들어간 거니?
<laughs> 겁나 빠르네. 아! 뭐 하는 거예요? 아, 저리 꺼져.
이 정도면 우리 용사님.
아니 봐봐 얘들아. 저런 게 뜬다니까. 뭘 알아! 모르잖아! 거짓말 치지 마.